안녕하세요, 마니아입니다. 오늘은 십이월 말 구입하면 좋을 휴대폰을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주말이라서 그런지 빠졌던 정책들이 제자리로 찾아왔습니다. 에스 이십사 시리즈, 아이폰 십육 시리즈, 폴더블 식스 중에서 Z 폴드 식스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고요. 통신사마다 payback 많이 받고 구입할 수 있는 휴대폰들도 꽤 많습니다. 할부원금 대비 조건들, 신용카드 결합, 부가서비스 가다가입, 그 외 결합들 잘 확인해 보시고 구입을 하시면 분명히 저렴한 가격에 플래그십 휴대폰 구입이 가능하실 겁니다. 아이폰 십육 시리즈 경우에는요, 아이폰 십육 프로에 한해서 색상별 재고가 많이 부족하다고 하니까요, 구입 생각 중인 분들은요, 재고 유무를 먼저 꼭 확인해 보시고 구입 진행하셨으면 합니다. 에스케이텔레콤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아이폰 십육 시리즈 중에 아이폰 십육입니다. 아직도 공시지원금의 지원은 없고요. 선택약정으로 구입을 했을 때 지원을 꽤 많이 받을 수 있는데요. 백구 요금제 통신사 이동 기준 선택약정으로 할부 원금 육십만 원 정도입니다. 선약 시 지원을 육십만 원 넘게 받을 수 있다는 거고요. 기기 변경 시에는요, 할부 원금 팔십만 원 정도입니다. 지원을 사십만 원 넘게 받을 수 있는데요. 기변으로 구입할 만한 가격대는 아니기 때문에요. 이동 가능한 분들만 구입을 고민해 보셨으면 합니다. 그 외 아이폰 십육 시리즈 가격대는 별로라서요, 추천하지 않고요. 에스 이십사 시리즈도 지원이 생각보다 많이 빠진 관계로 지금은 구입 추천하지 않습니다. 이동 기변 모두 비싸게 판매되고 있습니다. 저가 휴대폰 중에서는요, 갤럭시 에이 십오 통신사 이동 시 저렴한데요. 공시받고 구입을 했을 때 할부원금 영 원에 payback 사십만 원 정도입니다. 저가 휴대폰 이동이 가능한 분들에게 대추천하는 모델입니다. 케이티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아이폰 십육 시리즈 할부 원금은 비싼 편이라서요, 추천하지 않고요. 폴더블 식스도 할부 원금이 비싸기 때문에 추천하지 않습니다. 에스 이십사 시리즈는요, 기기 변경할 분들에게는 추천해 드립니다. 에스 이십사 기변 시 평균 할부 원금 삼만 원, 에스 이십사 플러스는 십칠만 원, 에스 이십사 울트라는 사십칠만 원입니다. 기기 변경 시 할부 원금입니다. 아이폰 십사 시리즈 어제 재고 정리 중인 휴대폰이라 말씀을 드렸는데요. payback을 정말 많이 받고 구입할 수 있습니다. 가성비 좋은 휴대폰을 찾고 계신다면요, 꼭 아이폰 십사 시리즈 할부 원금을 확인해 보셨으면 하고요. 에스 이십사 시리즈 기변이 저렴하다고 해서 에스 이십삼 시리즈도 저렴하겠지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은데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할인이 없기 때문에요. 에스 이십사 시리즈가 더 저렴하다는 거 참고해 주셨으면 합니다. 그 외 추천하는 휴대폰은 아쉽지만 없습니다.
엘지 유플러스 구입 추천 휴대폰입니다. 아이폰 십육 시리즈 중에 아이폰 십육 프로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 절대적인 할부 원금인데요. 평균 할부 원금이 이십이만 원입니다. 백오십사만 원의 휴대폰을 이십이만 원에 구입할 수 있다는 겁니다. 타 통신사와 가격 비교를 했을 때 대략 사십만 원 정도 저렴한 편입니다. 폴더블 식스 중에서는요, Z 폴드 식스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 할부 원금 칠십구만 원, 기기 변경을 했을 때 할부 원금 팔십팔만 원 정도인데요. 타 통신사와 가격 비교를 했을 때 이십만 원 정도 저렴합니다. 폴더블 식스 실제 사용을 해봤는데요. 생각보다 괜찮은 휴대폰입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을 때 꼭 구입을 해보셨으면 하고요. 에스 이십사 시리즈 지원이 다시 원복되었습니다. 에스 이십사 통신사 이동을 했을 때 할부 원금 정원에 payback 이십오만 원 정도, 에스 이십사 플러스 할부 원금 정원에 payback 십오만 원 정도, 에스 이십사 울트라 할부 원금 십칠만 원 정도입니다. 현금 환납 기준이고요. 기존보다 일에서 이만 원 정도 할부 원금이 비싸지만요, 구입하기에는 정말 괜찮은 가격이라 생각을 합니다. 관심 있는 분들은 꼭 문의 후 구입을 하셨으면 합니다. 에스 이십사 에프이는요, 할부 원금 영원에 payback 삼십오에서 사십만 원 정도 받을 수 있고요. 갤럭시 버디 쓰리는요, 기변시 할부 원금 영원에 일정 금액의 payback을 받을 수 있습니다. 본 영상은 폰찍좌 카페, 싸게사고 카페, 휴대폰 성지 시세와 온라인 세팅 가격, 특판 시세, 판매점 시세를 토대로 만든 영상이고요. 요금제 부가 서비스 가입 조건만으로 알려드리는 할부 원금이니까요. 절대 나오지 않는 가격이다, 그런 생각은 하지 마시고요. 할부 원금 대비 조건 비교를 꼭 해보시기 바랍니다. 백 퍼센트 나오는 금액만 알려드리니까요. 해당 금액으로 판매하는 업체들 잘 찾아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영상 때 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